안녕하세요 수 라인댄스 가족 여러분 저는 SLDK의 수 손수경입니다 오늘 배워보실 작품은 오버그로운 32박자 4월 댄스이고요 5월에서 16박자까지 하시고 나서 6시 방향에서 리스타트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섹션 1부터. 오른발 포워드로 킥, 크로스, 사이드. 오른발로 세일러, 스텝. 왼발 비하인드. 오른발 포워드 하시면서 오른쪽으로 4분의 1 회전. 왼발 포워드 하시면서 오른쪽으로 스파이럴, 풀턴. 이제 오른쪽으로 풀턴 오른발 포워드 왼발 스텝 투게더 오른쪽으로 1분의 1 오른발 포워드 오른쪽으로 1분의 1 회전 섹션 2는 왼발 포워드라겐 리커버 왼발 대각선 스 백스텝 모아 터치 오른발 대각선 스 백스텝 모아 터치 왼발 포워드 하시면서 왼쪽으로 4분의 1 회전 오른발 스윕 하시면서 왼쪽으로 2분의 1 회전 오른발부터 아웃, 아웃 오른손 사이드로 클릭, 왼손 사이드로 클릭 섹션 3는 오른발 백 위드 스윕, 왼발 백 위드 스윕 오른발부터 위브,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드, 왼발 사이드, 오른발 모아 터치 이제 오른발 포드 하시면서 오른쪽으로 4분의 1 회전. 왼발 백 셔플 하시면서 오른쪽으로 2분의 1 회전. 섹션 4는 오른발 백 터치 위드 바디 롤. 오른발 백, 왼발 스텝투게더. 오른발 백, 왼발 모아 터치 하시면서 오른쪽으로 4분의 1 회전. 왼발 사이드 하시면서 힙롤 왼쪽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제 런런런 런런 하시면서 왼쪽으로 4분의 3 턴, 보드런 왼쪽으로 4분의 1, 4분의 1, 4분의 1. 박자로 섹션 1, 1, n 2, 3, n 4, n 5, 6, 7, n 8, 섹션 2, 1. 2 and 3 and 4 by 6 and 7 and 8 section three one two three and 4 and five six seven 6 7 and 8 section four one two 1 2 and 3 four, five, 6 Seven and eight. 빠르게. one and two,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and three and four, five, six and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and five, six. 7 n a 1 2 n 3 4 5 6 7 n a 바이블에서 16박자 후 리스타트 했습니다. 바이블 1 n 2 3 n 4 n 5 6 7 n a 1 2 n 3 n 4이 y 6 n 7 n 8 여섯 시 방향에서 리스타트. 오늘 배워 보신 작품은 오버그라운이었고요 저희 수 라인 댄스 코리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